엊그제 한 해가 시작된 것 같은데 11월 첫째 주가 됐습니다. 지금까지 에벤에셀로 지켜주신 하나님께서 11월 한 달 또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생업 가운데 에벤에셀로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들은 무엇이든지 배우고 익히는 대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성장하려면, 성숙하려면 우리는 계속해서 배우고 익혀야만 하지요. 운동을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체계적으로 운동을 배운 사람들과 자율학습을 한 사람과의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별로 차이가 나는 것 같지 않지만 오랜 시간 체계적인 훈련을 받아온 사람들은 그만큼 실력의 차이가 나게 되고 점점 자기의 실력을 발휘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신앙생활하는 우리들도 영적인 훈련이 필요하지요. 우리의 영혼에 대한 훈련이 필요합니다. 훈련이 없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성숙된 모습을 보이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갓난 아기의 신앙에서 벗어나야 되고 또 어린아이 같은 믿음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종종 볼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신앙생활을 하면서 끊임없는 훈련을 받아야 되는데 훈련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21일 동안 우리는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서 영적 성장을 위해서 함께 씨름하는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처음 다니엘 기도회를 시작하면서 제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몇 명이나 나오겠어? 그래도 뭐래도 해야 되니까 한번 해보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하나님이 저의 마음속에 한 사람이 은혜를 받더라도 할 가치가 있지 않느냐, 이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제 마음이 좀 바뀌고, 하나님, 한 사람이라도 은혜 받을 수 있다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한 사람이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기도를 드렸어요. 그런데 다니엘 기도의 첫째 날 22분이 오셨습니다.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토요일이고 여러 가지 분주한 일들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17명이 둘째 날 다니엘 기도에 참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함께 은혜의 시간을 나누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 이런 거구나. 하나님의 약속하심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그것이 뭐 완벽하게 처음부터 크게 보이는 것이 아니다 할지라도 손바닥만한 구름을 통해서 빗소리를 들었던 엘리야와 같이 우리 교회에 손바닥만한 구름이 비치기 시작하겠구나, 이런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기를 원하고 영적으로 풍성하여지기를 원하면 영성이 무엇인가, 영적 훈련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되겠죠. 한자로 영성은 신령한 성품입니다. 브랜들리 한센이라는 사람은 인간의 모든 활동 영역에는 지식의 차원이 있고 정서적인 차원이 있고 의지적인 차원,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 모두를 통합해서 나타나는 현상이 영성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영성이라는 것은 한 사람을 구성하고 있는 본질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요. 그렇다면 교회에서 얘기하는 영성이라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가 영성, 영성 많이 이야기를 해왔는데 교회가 이야기하는 영성이라는 것은 대체적으로 어떤 것일까? 한 사람의 영이 하나님의 영과 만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성이라는 것은 거창한 것 같지만 순수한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한 창조자를 인격적으로 만나는 그 자리가 영성의 자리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게 됐죠. 그리고 그 만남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 가는데 어떻게 변화되어 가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이루어가고 예수님의 닮은 꼴이 되어가는 모습으로 성장이 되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 영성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게 된다면 이 세상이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들의 마음은 반드시 천국을 이루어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하루아침에 이 모든 것을 하려고 해요.
끊임없는 훈련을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의 장성한 분량까지 가는 것인데, 우리는 이것을 쉽게 가려고 어느 때는 무임승차를 하려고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끊임없는 훈련만이 우리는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영성이 갓 태어난 아이의 모습에서 날마다 자라나야 되고 성숙해서 장성한 어른까지 이르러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시간이 지난다고 저절로 해결되는 것도 아닙니다. 부모가 갓난 아이를 보면 울면 젖을 줍니다. 투정하면 장난감을 사줍니다. 어린 시절에는 울고 떼쓰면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됩니다. 그런데 고등학생이 엄마가 밥 안 준다고 울고 떼쓰면 어떻게 돼요? 몇 바퀴 더 맞겠습니까? 나이 먹은 사람이 남편이 아내가 차려준 밥상을 놓고 어린 아이처럼 안 먹겠다고 울면 어떻게 될까요? 아이면 달래지만 어른들이면 밥상을 치워버립니다. 우리가 영적 어린아이였을 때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안아주시고 품어주시고 이끌어주시고 사랑해 주십니다. 물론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즉시 즉시 해결을 해주시는데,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 가정을 뛰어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 고비를 넘어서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길 원하고, 또 어느 정도로 성숙되다 보면 또 하나의 고비를 주셔서 마치 대나무가 마디를 만들듯이 우리의 신앙이 그렇게 자라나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른이 되면 훈련을 통해서 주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룰 수 있도록 힘써야 되고, 또 먼저 그런 믿음을 갖고 있는 분들은 연약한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이끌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배고프다면 화를 냅니다. 갈증이 생기면 불평합니다. 길이 막히면 원망합니다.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화내고 불평하고 원망을 합니다. 그때마다 모세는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문제 해결을 받고 영적인 어른으로서 역할을 감당을 하게 되죠. 어린아이의 믿음을 갖고 바로 앞에서 10가지 재앙을 선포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의 믿음을 갖고 홍해가 갈라지게 할 수도 없습니다. 어린아이의 믿음을 갖고 전쟁에서 손을 들고 기도로 승리할 수 있는 길도 없습니다.
영적으로 성숙되지 않으면, 영적으로 성장되지 않으면 우리는 쓴뿌리가 나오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먹을 것을 달라고 길이 불편하다고 끊임없이 투덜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영적인 성장을 이루어낼 수 있을까? 영성, 영성 이야기를 하고 기독교 영성이 이런 것이라면, 그렇다면 우리는 그 영성을 어떻게 우리의 삶에 이루어낼 수 있을까? 하나님을 더 많이 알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영적인 성장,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우리 내면부터 시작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중요한 것이죠. 마음의 모든 것들이 우리의 행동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첫 번째로 우리의 마음이 바뀌어야 되는데, 영적 훈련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 기쁨을 빼앗아가는 게 아니에요. 우린 영적 훈련, 영적 훈련 그러면 우리가 기쁨을 빼앗아가고 우리가 좀 우울해 보이고 절망 가운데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영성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침울한 게 아니에요. 진정한 영성이라는 것은 우리의 내적인 기쁨을 충만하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우리를 얽매이고 있는 공포와 이기주의, 진정한 자유를 누리기 위한 우리의 삶을 억압하는 모든 것으로부터 해방되는 것이 영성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억누르고 억압하는 것으로부터 탈출하고 그곳에서부터 벗어나서 노래하고 춤추고 크게 외치면서 즐거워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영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성의 특징은 내적 기쁨의 충만이다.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이 내 안에 있을 때에 우리의 영적 충만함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적 성장은 급속 엔진을 달고 나갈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우리의 영적 성장의 출발은 간절함이 있어야 된다는, 간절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과 뜨거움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절실하면 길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평상시엔 길이 안 보이다가 절실할 때 길이 보일 때가 있죠. 해결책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절실할 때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하나님을 절실하게 찾는 사람, 진정 하나님과 만나기 위해서 늘 기도하고 하나님 내 안에 오시옵소서, 주님 내 안에 오시옵소서, 주님을 갈망합니다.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나갈 때 문제 해결이 되는 거예요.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나갈 때 이 세상 사람들이 볼 수 없는 영적인 눈이 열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시편은요 5권으로 이루어졌습니다. 5권으로 이루어졌고 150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150편 중에서 누가 썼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시편이 101가지입니다. 그런데 101가지 중에서 73편을 다윗이 썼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누가 썼는지 정확하게 학자들 간에 논란이 있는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바벨론 포로 시대 초기에 쓰여졌다라고 말하는 학자들도 있고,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서 예루살렘을 떠나서 맨발로 도망갈 때 지었던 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시를 나중에 고라 자손들이 편집한 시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것이 누가 지었던 중요한 것은 아니겠죠. 분명한 사실은 이 시를 쓴 사람이 지금 예루살렘을 떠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루살렘을 사모하면서 이 시를 쓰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가기를 간절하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시를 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를 보면요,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1절부터 5절까지 참 지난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을 때의 기쁨, 즐거움, 행복함, 이것을 회상을 합니다. 6절부터 11절까지는 파도 같은 세속, 파도 같은 위험 속에서 신앙을 지키겠다라는 자기의 신앙의 결단과 다짐을 바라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호소하고 있는 간절한 내용이 담겨져 있죠. 한마디로 요약하면 절망 중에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내가 힘듭니다. 내가 눈물이 납니다. 내가 고통스럽습니다. 내가 절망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사방이 막히고 내가 어찌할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5절과 11절에 보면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이게 저의 마음이고 여러분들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그런데 시인은 1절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지금 시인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절망 가운데 있습니다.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눈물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 그가 가장 먼저 고백하는 내용은 뭐예요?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얼마나 간절함이 있습니까? 사슴은 외적인 아름다움이 있지요. 그러나 연약함이 있습니다. 사슴을 보면 아름다운 것 같지만 사슴은 다혈질이라고 하더라고요. 다혈질. 그래서 열이 많이 난답니다. 열이 많이 나면 사슴은 뭐가 필요하냐면 물이 필요한 거예요. 물을 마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온이 높고 습도가 많은 팔레스타인, 습기가 많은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사슴은 목이 마르는 갈증을 많이 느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 찾는데 이 사슴이 상당히 예민한 그 후각과 청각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사슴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1년 내내 마르지 않는 샘이겠죠. 이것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1년 내내 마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우리가 원하지 않아요. 시인은 마르지 않는 샘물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이런 간절함이 하나님을 만나는 지름길이요, 영적 성장의 출발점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습관이 잘못되면 고쳐야 돼요. 우리 습관이 잘못됐을 때 교정해야 되는 것처럼 어린 아이들은요, 뼈와 근육이 유연합니다. 마음과 영혼도 유연합니다. 그래서 가르치는 만큼 변화될 수 있다라고 행동주의 심리학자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른들은요, 이미 모든 것이 다 짜여져서 변화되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오히려 못 가르친다고 화를 내고 반발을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해야 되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잘못된 습관을 고쳐야 되죠. 우리 영적인 습관. 그래서 건강함을 유지해야 되는데, 이 건강함이라는 것은 육체의 건강, 정신적 건강, 영적인 건강을 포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리학의 역사가 한 300년 정도 됐습니다. 그동안 심리학이 해왔던 것은 한 사람의 잘못된 점을 꾸준히 지적해서 그것을 고치게 하는데 초점을 맞춰왔습니다. 계속해서 지적하고 계속해서 지적하면 사람이 바뀔 것이다. 그런데 사람이 안 바뀌어요. 사람 절대 안 바뀝니다. 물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바뀌죠. 그래서 이제 긍정심리학이라는 게 나왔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한 사람의 장점을 이야기하라는 거예요. 장점. 단점 이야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저 사람은 어떤 점이 좋아, 저 사람은 이 점이 훌륭해. 서로 그 좋은 부분들만 칭찬해주고 그 부분들만 지적을 하면 잘못된 부분들이 점점 점점 교정이 되게 되더라. 이게 긍정심리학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하나님이구나, 여기 중에서 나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 이 비중이 많아야 되는데 나를 감시하시는 하나님, 무시무시한 하나님으로 인정하기 시작하면요, 하나님에 대한 왜곡을 갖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부른 찬송 가운데 무슨 내용이 있습니까? 양 99마리가 족하지 않은가? 그런데 그 목자는 뭐라 그래요? 길 잃어버린 한 마리 양도 사랑해. 그 양을 찾기 위해서 가시에 찔리고 피를 흘리면서까지도 포기하지 않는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요 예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런 자녀들이에요. 나의 스스로를 놓고 나는 무능하다, 나는 할 수 없다, 스스로 그렇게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서 소중하지 않은 사람이 없는 거예요. 사랑하지 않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이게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톨스토이는 모든 사람들이 인간은 변화되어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정작 본인이 변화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새로운 믿음의 길로 나가야 됩니다. 훈련을 받고 끊임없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무궁무진한 축복과 은혜가 있는 영적인 세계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응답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갖고 있는 온갖 보화를 우리에게 물붓듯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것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훈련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훈련은 내 스스로 하는 것이다 생각하면 안 되죠. 성령님께 맡겨야 되는 거예요. 나를 변화시키고 나를 새롭게 하는 것은 내 스스로의 노력이 아니라 성령님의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두 개가 연합이 되어야지 견고하게 변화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내 노력도 있어야 되고 성령님의 은혜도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봐야 돼요. 여러분, 신앙생활 조급하게 하지 맙시다. 저는 지금까지 상당히 조급한 신앙생활을 해왔는데 정신분석학자인 칼 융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분주함과 조급함은 마귀적인 것이 아니라 마귀 자체다. 여러분, 분주함은 우리 신앙생활에서 결국 이익이 될 수가 없습니다. 묵상은 조용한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묵상한다 그러면 뭐를 얘기해요? 물을 얘기합니다. 공을 얘기합니다. 불교적인 영성이죠. 기독교 영성은요, 비움의 영성이 아니에요. 세상의 영성은 다 비워버리는 것, 다 없애버리는 것. 그러나 기독교 영성은 채움의 영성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채워야 돼요. 무엇으로 채워야 됩니까? 은혜로 채워야 됩니다. 말씀으로 채워야 됩니다. 기도로 채워야 됩니다. 찬송으로 채워야 됩니다. 우리 마음에 그런 것들로 채워야 되는 거예요. 시편 기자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종일 그것을 묵상하나이다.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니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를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디트리히 본회퍼라는 독일의 신학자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왜 묵상을 하느냐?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묵상한다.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묵상하고 예수님을 묵상한다. 그리고 하나님을 묵상하고 예수님을 묵상할 때 우리 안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면요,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우리 마음이 세워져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끊임없는 훈련과 묵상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고 단정적으로 이야기한 분들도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진 않지요. 그러나 그것을 우리는 만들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제 다니엘 기도의 두 번째 날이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참 너무나 많은 은혜를 받았고 회개했고 눈물을 흘렸어요. 제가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회개했던 모습이 어제 제 마음속에 있었어요. 눈물이 나고 콧물이 나고 제 스스로 주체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보여주신 모습이 있었는데 우리 삼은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의 모습이 살찐 양이라고 생각을 해왔는데 잔잔한 시내와 푸른 초장에 있어야 될 우리 성도들의 모습이 삐쩍 마른 양으로 주님이 저에게 보여주셨어요. 어저께 얼마나 눈물이 나고 얼마나 회개를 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용서해달라고. 이제 우리 교회에 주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 잘 믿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은혜를 주시옵소서. 어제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이 반드시 지금까지 해주셨던 것처럼 해주실 것이다라는 확신도 생기게 됐어요. 저는 예수님을 처음 인격적으로 만났을 때 그때 이후 이렇게 눈물을 흘려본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 바라보고 나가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재정이 많은 것 아닙니다. 숫자가 많은 것 아닙니다. 이제 우리 교회가 가질 경쟁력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한 분 붙잡고 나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새로운 마음, 새로운 영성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많은 시간이 남았지요. 기도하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꼭 이 자리에 못 나온다 할지라도, 하루 늦게 유튜브를 통해서 본다 할지라도, 진정 이거 하고 저거 하고 그러면서 소리만 듣는 것이 아니라 그 현장을 꼼꼼히 보면서 진정 하나님의 은혜의 강줄기가 은혜의 능력이, 물줄기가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흘러서 우리가 진짜 다시 한번 푸른 초장, 잔잔한 시내, 그리고 살찐 양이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다시 한번 드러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하셨습니다. 또 앞으로도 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 바라보면서 여러분들이 세상 삶도 승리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는 주님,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 스스로 얼마나 힘든지 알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 가지 일들이 있고 분주하게 처리해야 될 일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만이 나의 하나님이시요, 주님만이 나의 산성이시요, 요새시요, 피할 바위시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분주함이 가라앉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일하시고 주님께서 우리 가정과 우리의 생업과 우리의 건강을 지켜 주옵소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가길 원합니다. 가뭄에 터진 논바닥은 비가 와도 물이 고이지 않습니다. 거북의 등짝처럼 쩍쩍 갈라진 그 모든 틈들에 물이 고여야 가뭄에 터진 논바닥에 물이 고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적인 모습이 가뭄에 터진 논바닥은 아닌지 우리 자신들을 되돌아보게 하시고, 우리 심령 가운데 하나님 성령의 소낙비가 부어지게 하시고 은혜의 장대비가 쏟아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